안녕하세요. 오늘은 일요일이고요. 일요, 아, 토요일, 토요일이고 어, 디지피에서 아동복 브랜드 행사가 있다고 해서 유튜버 언니가 저 함께 가자고 <laughs> 제안을 해주어서 거기에 갈 예정입니다. 이거는 방스가 어제 선물해준 이거 뭐라 그래? 키링?
응.
키링이에요. 하고 싶은 말 있으면 해.
아, 빨리 가.
오빠 입에서 입에서
이런 얘기를 공개적으로 하지 마.
아, 우리 아가씨 정말.
전 정말 서준이를 데리고 왔으면 쇼를 못 봤을 거라는 확신이 드...
어. 어. 아, 그야.
이엘이 너무 잘 앉아있고, 와, 이엘아.
이엘아, 이모가 우리 이엘이 칭찬해 주시네.
이엘아.
어?
이모가 정말 깜짝 놀랐어.
아니야, 서준이는 더 잘했을 거야, 그치? 응. 맞아? 아, 쉽지 않네.
<laughs>
그래, 쇼라도 잘 봐줘서 고맙다.
아니, 그 평온을 유지하는 언니의 모습이 되게 인상 깊었어요. 저 같으면 막 어떡하지?
아, 그래?
어떡하지? 언니 그냥 안 할까?
아, 어?
하고.
차가운데 앉고 싶어요?
안 돼, 안 돼.
나 엄마 선생님이야.
<laughs> 어?
아빠도.
근데 도수, 도수 없어?
아빠. 아빠 어디 있어?
서준아, 벗어 빨리.
됐어.
까치 있었어? 어디 있어?
나도.
까치 있어. 민준아, 까치한테 인사해줘야지. <laughs> 어, 침이야?
힘이야. <laughs> 타타야 팀. 타타야. 어, 다쳤어.
차차 다쳤다.
왜 다쳤지?
왜 다쳤지?
어.
왜 다쳤지?
어. 아.
그렇지. 그건 아니야. 양말은 아빠 거야. 양말은 다시 가져와. 쓰레기통에 버렸어, 차차가? 최고! 아, 거기 넣었어? 거기 어떻게 넣었어? 빵! 그렇게 넣었어? 아.
여러분, 제가 브이로그에서 언급했던 제품을 이렇게 추천해드릴 수 있게 됐어요. 바로 이 줄리스 초이스의 하이 글루타치온 C입니다. 먹던 거라서 <laughs> 상자가 좀 꼬질꼬질한데 이렇게 생겼답니다. 제가 한국 나이로 이제 계란 한 판을 <laughs> 앞두고 있고 또 두 번 연달아서 임신과 출산을 반복하면서 확실히 좀 확 늙는 게 올해 들어서 느껴졌었거든요. 산후 탈모로 줄어든 머리숱과 또 모유수유하느라 잠 못 자서 피부 푸석푸석해진 데서 오는 그 뭔가 막 초라해진 그 느낌이 너무 싫었어요. 그래서 영상에도 제가 담았지만 막 피부과 가서 시술도 받고 에스테틱도 다니고 했었는데요. 뭐 요즘도 피부과 에스테틱 가긴 가지만 시술은 아무래도 좀 일시적으로 반짝 좋아지는 게 크다 보니까 여러 번 시간 내서 받아야 되는 게 부담되기도 하더라고요. 제가 요즘 한가인님 영상을 <laughs> 즐겨보는데 한가인님이 피부과 성형외과 시술 말고 이너 뷰티를 좀 중시하신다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저도 보면서 되게 공감이 많이 됐거든요. 결국에 이렇게 본질적으로는 좀 꾸준하게 내실을 다지는 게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가장 신경 쓰는 게 이너 뷰티 영양제인데 이렇게 부티나 보이는, 좀 있어 보이는 피부, 머릿결을 위해서 제가 꼭 챙기는 게 이 글루타치온이에요. 제가 이런 이너 뷰티 영양제 진짜 열심히 <laughs> 챙겨 먹잖아요. 이 하이 글루타치온 C는 어, 스펙이 정말 대단한 글루타치온입니다. 글루타치온은 워낙 유명해서 한 번씩 들어보셨을 텐데 글루타치온이 처음에는 백옥주사에 쓰이는 성분으로 확 떴는데 사실 이 글루타치온은 이미 우리 몸 안에 있는 제일 중요한 항산화 단백질이에요. 산화가 된다는 건 곧 늙는다는 건데 산화를 항, 막아주는 항산화 기능을 하는 단백질인 거죠. 이 글루타치온의 가장 대표적인 효능은 미백 효과예요. 멜라닌 색소가 침착되기 전에 항산화를 시켜서 피부가 맑고 밝아 보이게 되는 겁니다. 또 이렇게 간이 안 좋으면 술 많이 먹은 사람 같고 얼굴 누래 보이고 그렇잖아요. 글루타치온이 간 기능에도 도움을 줍니다. 이외에도 글루타치온의 효능은 면역력 증진, 지방 연소 등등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나이가 들수록 몸 안에 글루타치온이 점점 줄어들거든요. 그래서 단순히 피부가 하얘지는 목적을 차치하고서라도 양질의 글루타치온을 섭취해주는 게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시중에 글루타치온 제품이 정말 많은데 포장지에 써있는 글루타치온 효모 추출물 몇 밀리그램 이 숫자보다 실제로 그 효모 추출물 안에 글루타치온이 얼마나 있는지 그 순도를 보는 게 중요하거든요. 이 하이 글루타치온 C는 순도가 무려 구십팔 퍼센트, 국내에서 가장 높은 순도입니다. 글루타치온을 우리가 구강으로 섭취해서 효과를 보려면 하루에 최소 이백오십 밀리그램의 글루타치온을 먹어야 하는데 이 하이 글루타치온 C에는 그만큼이 당연히 다 들어가 있고 글루타치온뿐만 아니라 모발, 피부, 손발톱에 좋은 비오틴이 사천 밀리그램, 성인 기준 일일 권장량의 마흔 배나 들어있습니다. 제가 약국에서도 이런 기능식품 잘 사먹는데 비오틴 사천이면 약국에서 파는 영양제 수준으로 들어가 있는 거거든요. 또 화이트 토마토도 들어가 있어요. 토마토는 자외선을 받으면 빨갛게 익는데 화이트 토마토는 스스로 자외선을 차단해서 색이 하얀 토마토인데요. 일반 토마토보다 피토엠, 피토플루엔이 다섯 배나 많이 들어가 있어서 자외선 차단에 도움이 된대요. 이외에도 비타민C, 레티놀이 다 일일 권장량만큼 들어가 있는데 이게 순도가 높은 글루타치온을 써서 가능한 거라고 하더라고요. 요 한 포에 글루타치온뿐만 아니라 비오틴, 화이트 토마토, 비타민C, 레티놀까지 부원료가 아니라 주원료로 기능성만큼 빵빵하게 들어가 있으니까 막 영양제 한 세네 개 먹을 걸 한 번에 해결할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이렇게 물에 타서 마시면 되는 거거든요. 찬물에도 스르륵 잘 녹아버려요. 안 녹고 이렇게 밑에 가루 앉아있으면 굉장히 귀찮은 거 아시죠? 그리고 물도 많이 마시게 되니까 저 개인적으로 참 좋았어요. 제가 막 인스타에서 공구 많이 하는 베고캔디 아니면은 막 액상 글루타치온 이런 거 진짜 많이 사 먹어봤거든요. 근데 그 글루타치온 효모 특유의 쿰쿰한 냄새, 좀 과하게 신맛 때문에 항상 끝까지 다 못 먹었던 것 같아요. 근데 얘는 그냥 레모네이드 먹는 것 같이 상큼한 그런 맛이고요. 그냥 과하게 달지 않고 상큼해요. 제가 이거 먹고 나서 전체적으로 좀 피부가 밝아지면서 화장도 잘 먹고 피부 자체가 좀 탱탱하고 건강해진 느낌을 받았어요. 모발과 손발톱도 마찬가지고요. 저 다니는 네일샵 <laughs> 선생님이 비오틴 뭐 먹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손톱이 굉장히 건강해진 것 같다고. 이렇게 다른 사람이 좀 알아봐 주니까 더 믿음이 갔고, 그래서 담당자분과 직접 미팅해서 일주일만 열리는 우리 메종드코코 구독자님들을 위한 할인 링크를 받아왔습니다. 미백에 관심 있으셨던 분들, 또 피부, 모발, 손발톱 약해져서 고민이셨던 분들 한번 더보기 링크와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이, 배 아파. 응가 좀 해볼까? 응가하라 할까, 민준아? 응. 알았어. 부직 부직 부직. 응. <laughs> 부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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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직. <laughs> 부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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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직. <laughs> 어때? 우와, 이제 배가 시원한데. 우와, 그런데 꼬르르륵 다시 배고파지면 어떡하지?
오늘 그 픽업하러 갈 게 있어가지고 좀 서둘러서, 서둘러서 나가야 됩니다. 요거 이렇게 물에 타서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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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엄마, 엄마, 엄마 똥똥해.
에?
엄마 똥똥해.
에?
엄마 똥똥해.
엄마 뚱뚱하다고요?
응.
아니에요.
어, 이거만 똥똥해.
에? 서준이는요?
아, 아, 냠냠냠냠.
서준이 안 뚱뚱해요? 네.
그리고 다 끝났을 때 단계가 요렇게거든요.
아, 어떤 이거 이거 이거에서 아, 네네네네.
요거에서 요렇게 앞니 쪽은 요거에 더 가깝고 송곳니나 아랫니.
음. 여러분, 저 지금 치과 가서 치아 미백을 하고 왔습니다. 어떤가요? 하얘졌나요? 하얘졌죠? 완전 하얘졌죠? 제가 막 집에서 쓰는 그 미백 치약, 자가, 자가 미백 막 이런 거 다 해봤는데 <laughs> 효과가 없었고, 그러니까 두 시간 걸렸고, 저는 전문가 치아 미백, 자가 미백 이렇게 같이 하는 경우가 있던데 전 자가 미백은 안 하고 그냥 전문가 미백만 받았어요. 삼 회를 오늘 하루에 다 받은 거고요. 총 비용은 삼십삼만 원에 진찰비 뭐 구천 원 정도 더 낸 것 같아요. 어, 딱히 막 아프거나 그런 건 없었고 좀 시릴 수 있대요. 그래서 지금 약간 시려요. 근데 며칠 지나면 나아진다고 합니다. 커피랑 홍차, 초콜릿, 카레 이런 거 먹지 말라는데 저 원래 그런 거 잘 안 먹거든요. 근데 왜 누래졌던 걸까? 어려운 시술이 아니라서 그냥 집 근처에 가까운 곳, 병원은 가까운 게 최고인 것 같아요.
아자.
What's your name? Your name?
응.
짜짜!
짜자. 짜자.
여러분, 여러분, 치아미백 괜찮다고 한 거 취소, 취소. 진짜 저 이거 이빨 시려가지고 잠을 제대로 못 잤어요. 그거 아시죠? 이 칠판으로 이거 손, 손톱으로 칠판 긁는 그, 그 느낌, 그 느낌이 온 치아에 다 나가지고 진짜 잠을 제대로 거의 못 잤고요. 근데 이십사 시간 지나니까 괜찮아졌어요. 오늘 아침까지만 해도 조금 시렸는데 민준이 문화센터 갔다 오고 나서는 괜찮더라고요. 다시는 미백 이거를 알고는 두 번은 못할 것 같다. 하지만 어, 굉장히 하얘진 이빨에 <laughs> 만족감은 크다. 하지만 다시는 못할 것 같다. 그래서 원래 저희 남편 방스도 예약을 했었는데 제가 아파하는 모습을 보고 예약을 취소했습니다. 저희 남편은 원래 그 미니씨 그런 거를 막 알아봤었는데 그거는 이 미백보다 더 아프대요. 그래서 어 그냥 누렁이로 살기로. 우리가 뭐 연예인도 아니고 <laughs> 그, 그 치, 그, 이 치신경이라고 하나요? 이 통증은 진짜 너무 끔찍한 것 같아요. 와. 이거는 뭔가 치아가 치아한테 안 좋아서 그런 느낌이 생기는 게 아니라 어, 그냥 그 과산화수소가 치아 사이로 침투하면서 그럴 수 있는 거래요. 그래서 시간만이 해결해준다고 해서 그냥 버텼고요. 타이레놀도 저는 안 들었어요. 불소 처리를 해주면 좀 덜하다고 하는데 제가 간 데는 그런 걸 해주지 않으, 않았나 봐요. 치아 미백 이거 다시는 못할 것 같아요.
차차한테 고기.
먹어.
우와, 우와. 오!
바바바.
또 고기도 차차야, 고기도 형이 주네. 형이 고기도 준다, 차차야. <gasps> 우와. 우와.
고기는 거미 좋아해.
고기
그리고 하나랑 하나랑 부범이랑 다 하나 사자 고양이 하나 부범 기타 하나가 좋아해요.
다 먹어, 다 먹어. 아, 근데 이게 어쩔 수 없었어. 이 채끝은 원래. 차차 또 달래, 서준아.
응?
차차 또 달래.
너 진짜 그만 먹어야 될 것 같은데? 너무 많이 먹었는데?
아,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아니야, 거기 아니야, 안 돼.
입에 넣어줘야지. 우와.
아,
엥? 줬어, 안 줬어?
안 줬어.
안 좋다.
안 줬어? 서준이 거 여기 많으니까 좀 나눠줘.
조금 뿌리고 안 먹을래.
소금 안 뿌렸어.
왜?
소금 안 뿌렸어.
왜?
소금 안 뿌렸어. 서준이 주려고.
다. 음, 입니다.
여기.
어, 고기, 고기 줘?
서준이가 줄게.
어, 형아가 차차한테 고기 준대.
어디?
<laughs>
다 줄게, 다 줄게. 응아.
어, 엉아가 준대.
엉아
자,
다, 다.
거야.
아, 어, 조심해, 안 흘리게. 그렇지.
응. 왜?
아니 아니 아니야.
어, 아, 안 돼, 안 돼!
보여, 보여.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시디요 치우게 아빠 시디 주세요. 됐다.
그렇지. 또 떨어졌잖아. 서준아, 꽉 잡아. 꽉 집어.
시디요?
응, 수지를 꽉 집어. 그렇지. 고마워. 서준아, 오늘 차차 태어난 지 오백 일 되는 날이야.
응? 까까 생일이야.
저 생일이래. 아.
생일 축하합니다. 다쳐 그래요. 나뭇잎 뜯어먹고 동물 공격하지. 공동 따져 그래도 나는 여기. 엉덩이? 어? 엉 태우고 가야지 날. 물건 집어넣어야 돼. 여기다 무슨
자, 케이크 불 사람.
더요.
케이크 후할 사람.
이거 가지고 가고 싶어요.
네.
이거 가지고 가고 싶어요.
네.
장난감 가지고.
네. 케이크 하러 가자.
어? 여기 앉았어.
차차도 여기 앉아. 차차 형아 옆에 앉아.
옆에 앉아 여기.
그 애들 애들 줘봐.
촛불 어디지? 야.
그러면 응가 있어, 서준이?
잠깐만. 아.
아니야, 하지 마.
너무들 먹더라.
어우, 오늘 아빠 똥 닦고 오자.
아니야, 아니야, 아직 시작하지 마.
어, 응가, 응가하고 오자. 응가하고 오자. 어? 알았어.
알았어, 시작 안 할게.
안, 어, 시작 안 하고 있을게.
서준이 똥 다 닦고 올 때까지 시작 안 할 거야.
응, 갔다 와. 시, 시, 시작. 오백 일
축하합니다.
아니야, 사태 생일.
축하합니다. 오백 일
백 일
아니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차차 사태 생일.
차차 생일 아니고 오백 일이야.
생일 아니고 오백 일.
아니야, 오백 아니야.
사랑하는
사랑하는 차차
오백 아니야, 오백, 오백 아니야.
민준이의 오백 일 축하합니다.
오백 일 축하합니다.
서준아, 이거 불 켜야지.
샤!
불 킨 다음에 꺼야지.
저 민준이 기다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사랑하는 민준이.
민준이 오백 일 축하해요.
빼.
후, 후 해봐.
아니, 아뜨, 아뜨, 아뜨.
민준이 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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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후. 오!
그렇지. 그렇게, 그렇게 하는 거야. 한 번 더?
잘했어요. 너.
잘 꼽아.
<laughs>
한 번 더? 한 번 더?
오백 일 축하해. 사랑해.
뭐 하고 있었어?
우리 오백 일 축하한다고 얘기하고 있었어.
아, 아니, 나 가고 싶어.
너도 들어가고 싶어. 차차야, 오백 일 축하해. 하이파이브.
여기요. 우와, 예쁘다.
예뻐?
어. 우와, 새크머 딸기 빼요.
응, 기다려.
효준이가 사진 찍을게.
어.
제가 여기 보세요, 다.
네.
여기 보세요.
네.
케이크 먹읍시다.
잠깐만. 서준아. 엄마 줘.
여기 보세요, 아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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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자른다.
여기 보세요, 타차.
서준아, 이거 찍어야 돼.
정확히. 이게 그 원주율이지, 원주율.
아, 빨리 잘라.
자기야. 이 원지름 있지.
아, 빨리 잘라.
원지름이 어떻게 구하지?
아, 빨리 잘라.
원 반지름 곱하기.
아, 빨리 잘라.
여기에서 여기.
응.
동그라미 적기.
잘 못, 어떻게 잘 못해?
여기다 저 여기. 여기다 저 여기.
아니, 위에 탑핑이 딸기가 있어서 그렇지.
잘 안 돼?
여기다요, 여기다, 여기다.
봐, 괜찮지, 오빠? 잘 샀지?
이거 짱이다.
잘 샀지?
우와.
이거 딸기 줄게, 딸기.
커 잔대요.
딸기.
아, 딸기 싫대.
안 먹어?
어머, 나 가래.
아, 딸기 안 먹을래.
목욕하러 가지.
아빠 딸기 먹어야지.
앉아있을 거야?
목욕할 건데.
어?
딸기 다를까? 싫어.
어, 딸기는 안 돼. 차라리 빵을.
그죠?
잠깐만.
이거 이거 드, 이거 드세요.
오빠 가.
이거 드세요, 이거 드세요.
아니, 전 괜찮아요. 얘 좀 봐.
아, 괜.
이거 안 줬으면 큰일 날 뻔했네. 왜, 왜, 왜? 이거 빵인데?
응.
어때?
응.
어때? 맛있어?
이를, 이러려고 목욕.
지원이 내일 드세요.
네.
어우, 너무 맛있어.
아빠 너무 맛있대.
음! 짱!
이제 따라하는 거 봐.
딸기 이거 안 먹을래. 딸기 이거 안 먹을래.
어, 딸기 먹.
자야, 내일 만나. 응, 빠빠이 해줘. 빠빠이. 빠빠이. <laughs> 사랑해. 빠빠이 해줘야지, 엄마.
바이바이.
<laughs> 내일 만나. 엄마 나갈게. 응, 빠빠이 잘 자. 안녕. <laughs> 사랑해. 문화센터 갈 사람.
바이바이.
<laughs> 문화센터 갈 사람.
바이바이.
네 해야지.
바이바이.
네 해야지.
예.
<laughs> 아기 돼지. 같이 들어와 보세요.
나머지를 올려주세요.
하채야, 우리 이제 여기다가 나무, 나무 붙여볼까?
민준 진짜 잘한다. 야, 이제 넣는 것도 잘하네요, 우리 친구들이. 이야, 민준이 진짜 잘한다.
또 넣어보세요, 여기. 그렇지, 정리. 그렇지.
친구는 잘하네.
그렇지.
혜진이도 넣어요.
버려야지. 밟아, 밟고 눌러. 그렇지. 버려. 오, <laughs> 잘했어요. 아, 잘했어요. 박수. 서준아, 엄마 이거 발냄새 맡아볼까?
음, 아빠.
아빠? 아빠 맡아볼게.
방구야? 방구?
어? 서준아, 어때? 발냄새 어때?
그냥 티두케. 아! 맞춰봐.
맡아봐. 어.
티두케? 티두케요, 티두케요. 맡아봐. 맡. 물통도 정리. 보고 사는 다인데 가볼게. 이게 뭐야?
어, 서준아, 근데 너 여기, 여기 하이에나가 긁으면 어떡해.
음, 음.
그, 여기 이렇게 긁을 수도 있잖아.
어디? 맞다!
그래, 그래서 이거 엄마가 지켜줄게. 알았지? 엄마가 이렇게 해서 여기 하이에나가 못 긁, 못 긁게 이렇게 지켜줄게.
아파, 아파. 어,
어휴, 정말 큰일 날 뻔했다, 그치?
어.
서준아, 근데 하이에나가 거기 그렇게 긁으면 서준이 어떻게 할 거야? 엄마한테 말해줄 거야, 안 해줄 거야?
해줄 거야.
해줄 거야? 그럼 엄마가 하이에나 무찌를까? 아빠 사자랑 같이?
어떡해?
엄마와?
아빠 사라도?
응, 아빠 사자도 같이 그렇게 할까?
엄마 사자도.
어, 하나.
아기 사자도. 물통,
<laughs>
물, 물 찾아야지 나는.
그러면은 서준이 오늘 학교 가서 재미있게 놀아요. 추석 놀이하고 민속 놀이도 하고, 알았지?
어,
한과도 친구들이랑 나눠 먹어요.
어. 거기가 매일매일 살고 있었다.
맞아, 코끼리가 밀리면 너 뭐 먹어? 너 뭐 먹어?
매일매일.
장난으로 먹은 거예요? 아, 해보세요. 아, 아, 뭐야? 에,
아이.
에, 아니 사과네. 먹어도 돼. 먹어도 돼. 있어요.
뭐 아니야.
그런데 밀림의 왕 누구야?
어. 뭐야? 원종이.
원숭이가 나타났어요. 코끼리야, 너도 배고프니? 응, 나 지금 너무 배고파.
아니야, 언 엄마 손, 엄 두 개도 두 개도
딴 거 화장실에 뭐 놓을 데 없을까요?
세 개도 세 개도.
세 개도 하나도.
아, 바나나를 한 송이, 두 송이, 세 송이, 네 송이, 다섯 송이.
안다 후에 발톱.
어, 그렇게 하면 안 돼. 내려놔, 내려놔.
고양이 얘기해줘.
호랑이? 깊은 산속에 호랑이가 살고 있었어요. 근데 사냥꾼이 네, 사랑해요.
잘 안 사랑해요.
어머.
낮에 뭔가 갑자기 달달한 거 땡기거나 그럴 때 탄산수 즐겨 마시거든요. 근데 그럴 때도 이거 글루타치온 조금 타서 같이 먹으면 레모네이드 마시는 것 같고 약간 입막음 잘 <laughs> 입막음 되거든요. 전 또 이거 탄산수도 미지근하게 마셔가지고 이 정도. 저는 한 삼분의 일 포만 넣어요. 그래도 충분히 그 기분을 낼 수 있습니다.
어? 차차 그거 뭐예요?
엄마.
이거 선물 받았어?
응.
이거랑 또 다른 건 어딨어?
띠, 띵.
아, 밖에 기린도 있어?
응.
어, 기린한테 가볼까?
응.
어.
띵.
우와, 이거 다 차차 거야?
응.
기린이 좋아? 얼룩말이 좋아?
엄마.
얼룩말이 좋아? <laughs> 갑자기 얼룩말을 그렇게 좋아해? 얼룩말 꼭 안아줘. 그러면 꼭 안아줘. <laughs> 얼룩말 어떻게 뽀뽀해주지?
아자, 아자, 아자.
어, 앉아, 얼룩말아, 앉아. 됐다. 박수!
아자, 아자.
아, 너도 앉을 거야?
응.
아. 엄마 앉아줄게. 우와. 여기 이렇게 앉았어?
응.
얼룩말 뽀뽀해주세요.
아자, 아자, 아자. 응. 응. 응.
우와, 차차가 스스로 먹을 수 있어요?
응.
차차가 이렇게 잡고 먹어요. 그렇지. 어우, 맛있어라. 어우, 맛있어라. 맛있어요, 차차?
응. 응.
<laughs>
응. 응. 사과하고 있어.
점프! 또.
나는 지금 사과.
점프! 점프! <laughs> 점프!
아가 퐁.